시편 133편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보라, 왜 이렇게 감탄을 하는가? 이보다 더 즐겁겠는가? 이런 뜻이죠. 이보다 더 아름답겠는가? 이보다 더 영광스럽겠는가? 이보다 더 보기에 좋은 것이 어디 있겠는가? 자, 보라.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하나님께서 가장 보기에 좋아하는 모습이 뭘까? 형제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형제가 하나 되는 것. 자, 이 다윗이 이런 시를 말하고 있는 것은 그의 생애에 하나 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아버지를 죽이고 정권을 잡으려고 반역을 행한 일이 있었고, 또 가족 안에서 근친상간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형제끼리 서로 죽이려고 아주 치열하게 싸우는 이런 일들이 이 다윗의 집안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자기 가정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다 나의 책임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주 깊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오늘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형제가 하나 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여기 이 형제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아흐라는 말인데, 물론 이 국가라든지 어떤 지역을 얘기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이 단어는 영적인 공동체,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자체가 영적인 공동체죠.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 이런 영적으로 하나 되는 것, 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 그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가장 보기 좋은 모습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와 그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왜 찾아왔냐? 예수님을 고향으로 데리고 가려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뭐 미쳤다는 얘기도 있고, 또 무슨 팔을 만들어 가지고 장정들 끌고 다닌다. 그게 이제 정치적인 문제가 되면 가족들이 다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고향으로 좀 데리고 가려고 예수님을 데리러 왔어요. 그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주님, 당신의 가족들이 주님을 데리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안 나갔어요. 만나주질 않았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누가 내 자매요 형제요 모친이냐? 누가 내 자매며 형제며 모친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바로 내 가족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이 육신의 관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가족 관계가 생긴다. 새로운 가족 관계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라고 하는 주님의 몸 안에 속해 있는 지체들입니다. 한 몸 안의 지체예요. 몸이 두 개가 아니고 몸이 두 쪽이 나면 죽어요. 또 한쪽 지체가 죽으면 온몸도 다 문제가 생겨요. 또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다른 지체도 영광을 받아요. 이게 공동 운명체입니다. 그게 바로 교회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육신의 혈연 관계를 능가하는, 뛰어넘는 바로 가족관계, 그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다. 그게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로마서 12장도 그래서 이 지체에 대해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나단과 다윗이 아주 유명한 친구 관계잖아요. 요나단은 왕의 아들이에요. 다윗은 왕의 자리에 가장 위협이 되는 1순위가 바로 다윗이에요. 그래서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로서는 제거해야 될 1순위가 바로 다윗이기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정치적으로. 그런데 다윗을 살려준 것이 누구냐? 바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에요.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마치 자기 생명처럼 다윗을 사랑했다. 또 자기의 왕의 자리를 다윗에게 물려줄 생각도 있었다.
왜? 다윗은 더 훌륭한 인물이고 그리고 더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보다는 다윗이 왕이 되기를 원했던 사람이 바로 이 요나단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의 어떤 혈육관계라고 하는 건 상당히 이기적입니다. 이 가족관계는 이기적 집단이에요. 이기적 집단. 그래서 가족 이기주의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를 보면 이걸 뛰어넘는 그런 영적 관계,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도 그 사람이 잘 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영적 관계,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의 신화에 보면은 이 멘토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멘토. 이 멘토에게는 아주 가까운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전쟁에 나가면서 자기 아들을 좀 맡기고 갑니다. 자기 아들을. 혹시라도 내가 죽어서 못 돌아오면 네가 아들로 좀 삼아달라. 그러나 내가 돌아온다면 돌아올 때까지 맡아달라. 1년이 가도 2년이 가도 그 친구가 돌아오질 않아요. 10년이 가도 돌아오질 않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그 친구의 아들을 자기 아들처럼 극진히 보살펴 줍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나자 그 친구가 돌아와요. 10년 동안 자기 아들로 길렀어요. 돌아오자 그 아들을 친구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바로 이 멘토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멘토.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이 박사과정을 할 때 그 논문 지도를 해주는 사람, 이제 박사과정 입학할 때부터 이제 정해져 가지고 한 3년, 5년 이제 지도를 받는데 그걸 이제 멘토라고 해요. 그 사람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멘토는 10사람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한 사람을 책임지는 거예요. 한 사람을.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잘 되는 걸 난 끝까지 보고 싶다. 그 한 사람이 성공하는 것을 나는 끝까지 보고 싶다. 내가 책임지고 싶다. 그럼 이유가 뭐냐 그래. 이유는 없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건 멘토가 아니에요. 받고자 하는 마음도 또 어떤 기대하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멘토는 뭐냐면 한 사람이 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데 있어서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그를 위해서 나는 어떤 희생도 치르겠다. 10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정신을 가진 영적인 멘토가 이 교회에는 필요한 거예요. 만일 여러분들에게 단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다면 나에게 그런 멘토가 없다는 것도 불행한 거고, 내가 누구에게 그런 멘토 역할을 못 해주는 것도 불행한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혼자 나가지고 혼자 스스로 독불장군으로 설 수가 없어요. 정말 나를 생각해주고 지극히 돌봐주는 사람이 있어야 내가 되지, 돌봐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디 가든지 안 돼요. 회사에서도 안 되고 학교에서도 안 되고 교수 채용, 그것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렵습니다. 돌봐주지 않으면요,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멘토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형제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것, 그게 바로 영적으로 교회가 바로 서는 길입니다. 이해관계가 없어요. 거기에 무슨 이기심도 없어요. 상대방에 대한 시기심도 없어요. 나보다 상대가 더 잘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영락교회 원로 목사님이었던 한경직 목사님이 그가 살아계실 때 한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교회가 부흥되는 길은 딱 한 가지다. 안 싸우면 부흥된다. 교회는 싸우지만 않으면 부흥된다. 교회는 교회 안에서 패가 갈라지지 않으면 반드시 부흥된다. 그 말은 상당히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제 마지막 제자들과 만찬을 하시고 나서 계속해서 싸우는 거예요. 누가 높냐, 예수님의 발은 누가 씻겨줘야 되느냐, 네가 씻겨줘라. 나는 지금 서열이 몇 번이다. 그 짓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의 발을 안 씻겨줬어요. 신기한 일이죠. 제자들이 그렇게 했어요. 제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에 보면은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가르쳐 줄 때 요한복음 17장에 기도가 뭔지 아세요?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 된 것처럼 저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이 하나 되게 한 것처럼 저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 되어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증거가 된다고 했어요. 성도가 하나 되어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정말 교회 안에 함께 하신다. 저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말 믿고 있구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증거가 뭐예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됨으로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이 세상을 이겨요. 그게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에서 가르쳐준 말씀입니다. 오늘 2절을 건너뛰고 3절을 좀 보겠습니다. 3절. 헐몬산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헐몬산의 이슬이, 이 헐몬산이 해발 2814m예요. 백두산보다 더 높습니다. 거의 1년 내내 만년설이 덮여있는 아주 아름다운 산이에요. 이 헐몬산에서 이제 물이 녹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눈이 녹아서 내려옵니다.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그것이 어디로 스며드는가 하면 단지파 지역으로 스며들어요. 저도 거기를 가봤는데 굉장히 넓은 이 늪지대입니다. 늪지대. 거기로 물이 스며들어가지고 이제 폭포도 이루고 큰 폭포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요단강 북쪽에 있는 상류 요단강을 이루고, 그 물이 갈릴리 호수로 모여들고, 그 물이 이제 하류 남쪽 요단강으로 흘러서 이제 사해까지 가는데, 그 발원지가 어딘가 하면 바로 헬몬산의 이슬입니다. 눈이 많이 오지 않아도 워낙 이 일교차가 강하기 때문에 이슬이 어느 정도로 내리느냐, 그냥 안개가 내리듯이 이슬이 내립니다. 그러니까 그 작은 이슬방울이 어마어마한 만년설을 이루고 물길을 만들고 그리고 강을 이루고 호수를 이루고, 지금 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슬 하나가 얼마나 작아요. 작은 이슬방울은 그야말로 존재 가치도 없어요. 우리가 가을에 보는 큰 이슬방울이 아닙니다. 작은 이슬방울이에요. 그런데 그 이슬방울이 존재감도 없는 그들이 모여지고 또 모여지고 또 모여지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생명을 살리는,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영생이로다. 수많은 생명을 살려내는 어마어마한 위대한 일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발원지가 뭐냐? 바로 헬몬산의 이슬입니다. 우리는 우리 한 사람의 역할이 그렇게 크지 못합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한 사람의 역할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이슬방울이 모여지게 되면은 결국은 그게 땅을 적십니다. 그게 스며들어 가지고 나중에는 그게 개울물이 돼요. 단지파 지역에도 그 개울, 그 시골의 이 자갈 사이로 흐르는 개울처럼 소리를 내면서 흐릅니다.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어마어마한 강을 만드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뭐예요? 이 정도로 하나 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우리 자신의 한 사람의 힘은 작지만 하나 되어질 때에 그 하나됨을 통해서 생명이 거기서부터 살아나는 역사, 수많은 생명들이 모여드는 역사, 그런 역사를 이룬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뒤집어서 말해봅니다. 교회 안에서 같은 형제인데 끊임없이 비난합니다. 뒤에 가서 비판합니다. 심지어 목회자도 껌 씹듯이 막 씹습니다. 그것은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건 자기를 죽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허무는 일입니다. 그런 줄 모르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감동시키고, 보라 얼마나 아름다운고, 수많은 생명들이 모여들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일으키는 그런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또 우리 교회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시편 133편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보라, 이 놀라운 감동과 이 놀라운 감탄사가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 바로 하나됨에서부터 나오며 거기에서 성령의 기름이 아론의 수염 끝까지 흐르고 헬몬의 이슬이 강을 이루는 위대한 기적을 보게 됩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을 살리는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